이게 얼마나 들어가지? 오백오십? 이건 또 뭐 하노? 그러니까 은근 많이 들어가네 이거. 그 다음은 헤드라이트. 삼십오짜리 아이가? 아, 오십오네. 이거 뭐시 걸리는데 이거 걸어야지. 이거 배선 따로 없잖아. 아, 따마 이것도 연기 많이 나네. 그 다음 윙카. 아, 윙카 렌즈 있, 있어야 되겠는데. 뭐 안경찌리가 렌즈를 깎아서 넣노. 밀어. 거울 좀 웃기긴 하지만 천천히 있네. 물 너무 많이 받으면 안 되는데. 좀 심하게 쩔긴 심하게 쩔었다.
터치크린 다 쓰겠노. 케미컬로 될라나 이거? 뒤에는 별로 없는데 케미컬로 해볼까? 뒤가 들리네. 뒤가 들리구나. 앞이 들려야 되는데. 씨. 아, 식으로 가자. 아, 이렇게 하면 되네. 바보네. 옆에 옆면을 이용하면 되지. 바보가. 됐어, 됐어. 이 정도는 해줘야지. 됐다. 어, 휠이 눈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네. 오늘 뭐 먹지? 심하게 하자. 몇 시고? 아, 열 시 이십 분이네. 어제하고 비슷한데? 이제 덥다. 와. 오늘 뭐 먹지? 오늘 육, 육살 먹을까? 육산가? 어허, 땀이 살짝 날 뻔했다. 그렇구야. 지금 뭐죠? 지금 불금띠. 그래, 이제 좀 오토바이 같네. 어, 알제트 알아보는 사람 있네요. 휠 좆대죠? 지금 눈부십니다. 알젯을 알아보시는 분이 있네. 아, 힘 다 뺐다. 육사나 먹자. 막판에 이걸로 힘 다 뺐네. 아, 오늘 인스타 스토리 today 오백밖에 못 찍었노. 하, 이래가 되겠나? 아, 요도 한 민뗄걸. 민뗄걸 하지 말고 밀어야지. 알젯 봄맞이 청소 한번 해줬습니다. 좋됐다. 이제 휠 닦고 라이트 링까지 닦으니까 이래야지 탈 맛이 나지. 거지라도 오토바이는 세딱하게 타고 댕겨야지. 오토바이가 없나? 돈이 없지. 오토바이는 요래 세딱하게 탑시다. 그렇구야.